혹시 김해 김씨 계세요? 김해 김씨?
네.
아, 한 분, 두 분.
네. 시래기
예, 김해 허씨.
신정이 시래기 예?
허씨는 없어요? 아, 우리 장구차는 다 아시겠지만은 그 김수로왕 왕비 허황옥이 인도 아유타에 시집올 때 가져온 거예요. 근데 하면 참 서기 48년인데 그때 국제결혼을 했어요, 우리 김수로왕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 딸 시집 보내고 할 때 봉채 보내는 거, 봉채 그러죠. 그 사주를 할 때 그때 그 우리가 그걸 원래 봉채가 아니고 봉차랍니다. 그때 차 씨를 갖다가 보냈대요. 그래서 봉차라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지금 심어놓은 거는 김해지방에서 야생으로 있는 거, 그 씨를 갖다가 받아서 했기 때문에 씨로 심었기 때문에 차 따면서 보면 알지만은 품종이 다 틀려요. 한 20가지면 골렸어요. 잎이 큰 거, 작은 거, 둥근 거, 길쭉한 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그래도 보면 잎이 좀 크고 넓적넓적한 걸 우리가 장구차가 아닌가 싶은데, 안타까운 거는 이게 우리가 그 아유타국이라는 데가 지금 그 호남권 저 밑으로 아열대 지역에 보니까 잎이 큰데, 여기 있는 거 우리가 내년에 제일 빨리 있는 게 잎이 큰 수종이에요. 처음에 했을 때 진짜 잎 큰 게 좋았었는데, 근데 맛은 모르겠어요. 이번에 이제 김해시에서 장구차를 갖다가 모수를 하나 정해서 그 딱 지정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늦었지요. 보성이나 하동 같은 데는 차를 갖고 먹고 살라고 난리 치는데, 김해는 차는 조금 지금까지 조금 뒷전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김해 특산물로 지정이 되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열심히 이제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만드는 차는 이제 시간상 지금 만든 제일 좋은 차는 바로 차가 제일 좋아요. 바로 차가 어제 그 김대표 씨라서 얘기하더라고요. 어떤 그 시인이 보낼 때 그 유화 석류꽃 필 때 만드는 차가 제일 맛있대요. 석류꽃만 필 때 만드는 차가. 그래서 지금 그 오늘은 일단은 시간이 없으니까 위조 녹차를 할게요. 위조 녹차라는 건 다 아시겠지만은 따서 바로 하면은 녹차가 되는데 조금 풋내가 좀 올라오지만은 위조를 조금 식혀주면은 향이 조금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근데 뭐 바로 차를 하려 그러면은 그 위조
아, 혹시 이런 거 다 저 안에 가면 다 있나?
1kg씩네.
이걸로 예. 이거 요 놔도 될게요. 이거 50.
아이고, 놓으세요. 여자 이것도 저다 놓으세요. 아, 나 이거는 막 금저울이다. 아, 저기 금저울이다.
그리고 그러면
이것도 금저울이고.
이제
선생님 조금 남는데. 예?
소쿠리를 그냥 이렇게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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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넣으면 되겠다.
선생님. 잠깐 넣으면 한 컵씩. 한 컵씩 넣으라고.
한 컵씩. 한 컵씩 이렇게.
야, 여기에다 하나 더 안 넣으면 되겠지?
한 컵씩 아니 한 컵씩 이렇게 더 넣으면 돼.
예, 예, 알겠어요. 제가 일단 여기다 다 담아가지고.
아, 아, 예, 예.
한 컵씩.
웬일이라요?
장갑 두 개, 이거 두 시간을 끼세요.
그러고 한 줌씩 갖고. 예, 예, 알겠습니다.
요대로 놔 여기
간단하니까.
7개를, 8개.
8개. 여기다가 이제 얘는 다
일단 저 8개 이게 다 가져와야 되는 거 아이가?
다 갖다 놓고 한 컵씩 넣어놓자.
이거 나중에 또 비비갖고 이쪽에 또 이쪽에 또 열어야 돼.
아니 저 차라리 저 들으면 돼.
아, 그래요?
예.
그럼 열로 다 갖다 놔.
예, 되겠지.
아까
하나.
아, 저는 안 놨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예, 알겠어요.
처음에 덮을 때만 장갑이 필요하고 그다음 필요 없으니까 두 개씩 이 끼어가지고 한 번씩 끼고는 다음부터 바로 넘겨주세요.
아, 그렇게 뭐 장갑이 많이.
예, 그러면 됩니다. 한 번만 꼽고 나면 다음부터 필요 없으니까.
아, 한 번만.
예.
아니, 몇 번 해?
세 번, 두 번만 할 거예요.
세 번.
시간이 없어서 두 번만 할 거니까.
두 번 하고 이거 하면 되니까.
야, 잠깐만.
얘는 이건 지금 뭐
예, 예.
아, 이거 솥이네.
한 움큼씩 다 나눴거든요.
응, 그러면 돼.
예, 예, 예.
뭐 조금 더 들어가 상관없고. 아, 내 앞치마 누가 가가지고 이거.
솥이 높아가지고요.
이거 말고요.
아니, 이거, 선생님, 이거 드릴까요?
이거 말고. 아, 니가 심었다 사이즈.
자, 선생님 5분씩 다 했습니까?
예.
예. 자, 여기에서 요 한 팀이 먼저 이렇게 덮고 나서 저를 가지고 가서 비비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다 찬물 들은 거예요.
예, 예.
예.
제가 여기로 갖다 펴드리게 나중에.
예, 예.
예, 예, 예.
아니, 저는 빼고 여기 5분 해가지고, 예.
우리 다섯 우리 정혜님 가지고 우리 들어가 있었는데
장갑 다 준비했습니까? 예, 예.
잘 볶아져요. 찬 데서 넣으면 안 볶아져요.
우리 2조거든요.
250, 280.
하고 나서 올려주세요.
예, 예.
장갑 두 개 해줘야 돼.
그럼 되겠네.
이건 좀 주라고.
가지
예.
하고 나서
저거
선생님 저 1조야.
네, 우리는 1조. 선생님 몇 명인데?
5명.
처음에는 안 뜨겁습니다. 이렇게 그냥 데치는 겁니다. 소 이제 전에다가 문지르세요. 소 전에다가 살살 위에 들지 말고 골고루 가게 한번 털면서 또 문지르면 돼요. 자, 빨리 하세요. 놓치면 바로 탑니다.
올라가라, 올라가.
예.
빨리빨리 예 하세요.
자, 한번 해봐요. 살살 문제 옆으로 이렇게. 예.
1조 1조씩 하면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보세요.
자, 또 다음 사람 또 빨리 잡아주세요.
자, 예.
나 오래 놔두면 안 돼. 빨리 빨리 문제야 돼요. 문지를 바닥에 딱 문질러요.
바닥에 문질러 갖고 딱 눌러가지고
예, 예. 이렇게 문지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소 전에다가 열을 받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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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닥에 납작하게. 자, 다음 사람 예.
자.
사장이 무섭나?
신기하네.
커피 볶는 건 저리
예? 놓아야 돼요. 흔들지 말고 빨리 빨리 하세요. 예, 그래 하면 돼요.
자, 다음 사람 예.
다음 사람.
어서.
예.
하셨어요?
그냥 더 하셔야지 바로 가시면
그 놓으면 안 돼요. 그 나올 때 다음 사람 빨리 잡아줘야 돼요. 이제 일정 다 했어요.
예. 하잖아, 이게.
혼자 해야 돼요. 원래 일부러 그래 해놨어요.
아 뜨거워.
뜨거울 때 이제 박수를 딱 치세요. 그러면 공이 빨리 빠져나가요. 어제까지 일주예요. 어제까지 일주예요.
일조는 예.
다 됐어요?
다 예.
예.
이쪽에 남아요?
예, 일주 다 해보셨어요, 이제?
예.
예. 됐어요. 그럼 이제 조금만 잡아주고 마칠게요.
지금
예. 예.
선생님, 미영쌤. 연결.
그 찬바람 켜고 부탁시켜주세요. 예.
이거 하나 주세요.
그 밑에 스위치 있어요. 오른쪽에. 저 밑에 스위치에. 그거 켜가지고 한번 싹 시켜가 절로 넘겨주세요.
아, 이 바람으로 말리고.
자, 이게 예, 말려야지만 이게 색깔이 안 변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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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말려주세요.
돌아가 있을 게 아니고 다음 주만 또 돌아가 있고 이러면 좋겠네.
넣어요. 그래요. 자, 묶고 아까 봤지?
제가 이거 손으로.
하는 거 봤지요? 요렇게 해서 살짝 덮고 위로 올리면 안 돼요. 예. 이렇게 살짝.
우리는 아직 저도 없어.
예.
뒤에 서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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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고 나서.
예, 지금은 앞쪽에 때문에 살살 해야 돼, 천천히요.
자, 들고 가세요. 저쪽에 비비는 데 쪽으로.
네.
잠깐만요.
하고.
비비는 데 쪽으로 들고 가세요.
위로 좀 나오세요. 타요. 빵빵해요. 이렇게 문제 손에다 이렇게 뚝뚝 소리 나도록.
자, 그쪽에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다섯 분.
이렇게 빨래 하듯이 안 하고 둥글게
너무
예.
했네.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싹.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계속 하면은 이게 뭉쳐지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풀어주고 또 다시 하고 또 다시 하고 이렇게 하세요.
손에 차가 손에 이거 손을 떠나면 안 되고 차가 손이 올라가면 안 돼요. 요 올라오면 이 수분이 다 날아가 버려요.
예.
그러면 마르니까 요 안에서만 해야 돼요.
풀고 다시 또 이렇게 말고 비비고 가면서 힘을 딱 주고.
안에서만. 그러면 안에서만. 올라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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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즈업 하세요. 색깔 너무
이제 많이 죽어서 이게 수분이 많이 나왔잖아요.
예, 잘하시네. 그러니까 이제 기계로 하는 게 대신 손으로 하는 거죠. 기계 우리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이거 돌릴 때 싹 밀고 또가 와서 또 이렇게 밀고 이런 식이죠.
잘하는 또
자, 선생님 해보세요.
하지 말아요.
한 사람 있답니다. 힘이.
선생님 이거 하실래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예, 예, 해보세요.
제가 집에서 처음에 만들어 보는데 이게 이리 안 돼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몇 번 실패를 했어.
예. 그래가지고 싹 밀 때는 힘을 딱 주고, 예.
뭐가 숙제다고. 한 노는 폼이 틀리는데.
근데 비빌 때는 장갑 벗으라 했던데.
그래요?
자꾸 해봐야 돼.
맨손으로.
여긴 잘 안 돼. 저 안으로 가세요. 옆으로 좀 옆으로 당겨주시고.
예, 예.
열 안 돼.
어머, 내 거 너무
안에 그게.
안으로 옆으로 옆으로 가주세요.
색깔 이쁘다. 하산해야 되겠네.
아, 이거 완전 장갑을 빼셔야 되는데 참.
아, 그래.
이 물이 있잖아. 이 장갑이 다 젖고 막.
그게 내가 암만 말해도 내 말 안 듣더라.
아, 그래요?
자, 예.
너무 많이 있는데.
안 나나?
말고 빨리
이제
계속 여기는 이렇게 녹차처럼 그렇게 많이는 안 비벼도 돼요. 물이 질끈질끈하고.
그럼 이렇게 계속 안
아, 오늘 체험이 너무 좋다.
이걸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제 지세포 조직을 파괴하고 형을 만드는 거죠. 이제 우리 녹차에 이제
전체다. 전체. 우리는 다 익었기 때문에 전체 해요. 이렇게. 제가 하면 돼.
아, 이제 요
예.
하신 분들은 일단 1차 이제 요 다 뺏기세요.
다 해보셨어요, 이거?
어, 맞아.
한 사람들 다음
어차피 또 뒤에 사람이 해야 되니까.
네네. 이걸 이제 다 하고 나서는 어떻게 할까요? 어디다가 아니 네네.
이제 제가 드릴게.
자, 하시고 다음 사람들 이게 와야 되니까.
가져가세요, 장갑.
우리가 사진 찍어야 되는.
아니 이거는
이것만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선생님 이거는 강하게 옆에
예, 한 번 더.
이 탑만 하면 되겠죠?
사람한테 나누어 주세요.
선생님 장난.